원하는 것을 이루게 하는 위대한 마음의 기술, 마인드 파워. 우리는 얼마나 열심히 생각을 조정하고 관리하려 할 것인가. 우리는 사고를 통해 끊임없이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현실의 변화는 새로운 의식을 발전시킨 후에만 가능하다. 우리의 마음은 정원과 같다. 우리는 정원사. 반복하면 모든 것이 자연적으로 해결될 것이다. 확신 가지기, 이미 얻었다고 믿고 기도하라. 반복과 일관성, 매일 규칙적으로 하라. 내가 잠들기 전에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기도를 하렴. 잠재의식은 비옥한 땅, 생각은 씨앗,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에 따라 인생이 재창조된다. 긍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을 동시에 할 수 없다. 둘 중 하나가 다른 하나를 지배한다. 두려움이나 근심, 걱정 등은 몰아내고 최고의 기대감으로 가득 차도록 만들어라. 천 개의 보이지 않는 손이 도와준다. 인간이 자신을 완전히 헌신했을 때 하늘도 움직인다. 모든 일에 결심에서 시작되며 사건들이나 만남, 그리고 모든 물질적 수단들이 이익이 되고 일이 잘 되도록 도와준다. 해답은 당연히 나올 것. 몽롱한 상태가 잠재의식에 도달하기 가장 좋을 때다. 꿈 해석은 잠재의식과의 살아있는 대화다. 지금 당신의 삶에서 펼쳐지고 있는 일들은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니다. 과거 당신의 의식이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일들에 영향을 주고 있다. 변화는 일련의 누적된 과정이다. 매일 한 방울씩. 신념과 확신, 그리고 열성, 당신이 하고 있는 연습에 확신을 갖고 계속해 나갈 자신이 있는가? 마음이라는 집을 청소하라. 낡고 제한적이며 자기 패배적인 믿음들은 다 내던져 버리고 새롭고 바람직한 것으로 바꿔야 한다.
모든 새로운 믿음이 번성하기 위해서는 시간과 관심이 필요하다. 나에게 쓰는 편지. 외로움이 가득한 상처를 많이 받은 마음의 벽을 쌓고 사는 너를 돌아보게 되었어. 미래의 내가 과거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두렵고 초라하게 느껴지는 너의 자신에 누군가 너를 떠나 버릴까 불안한 마음 때문에 가면을 쓰고 사람들을 대하는 너의 모습보다는 솔직하게 용기를 내서 다가갈 수 있다면 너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두려움이나 근심, 걱정은 몰아내고 최고의 기대감으로 너 자신을 가득 채우고 나아가 보자.